상위 접합 트랜지스터. 저 상위 접합이라는 거는 약간 공대 용어인가? 잘 모르겠다. 나는 문과 출신이라서. 불끈 솟아오른다님 상대 있고요. 우리 편에 우리 편 한국 분들 두 분 더 있습니다. 코리아 파이팅. 어제 오만하고 음? 월드컵 예선 했잖아. <laughs> 아내가 손흥민 팬이라서 밤에 봤는데 전반전 한 사십 분 때 그때까지 보다가 한 골 넣고 뭐 이겨도 재미없고 저도 사실 반반이잖아. 홍명보 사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때문에 축구협회에 대해서 이미지가 안 좋고 거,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지, 졌으면 하는 생각도 있었어. 사실 다 망해버리게. 근데 뭐 선수들한테도 그렇고 되는 거고 그러니까 좀 보다가 아무튼 일 대 영이라서 그냥 그랬는데 에이 이기겠지 들어갔는데 아침에 보니까 우리 들어가자마자 한 골 먹었더라. <laughs> 우리 들어가자마자 한 골 먹었어. 그래서 전반에 일 대 일이었다며. 그리고 후반에 넣어가지고 뭐 했다는데
Your unit is retreating. Our battering ram is advancing.
하여튼 뭐 기분 나쁘게 잘 뻔했어. 전반에 먹, 먹는 거 보고 들어갔으면. 손흥민은 음, 나이도 아주 많지는 않은 건데 사실 운동선수에서는 좀 높은 편이죠. 좀 아쉬워. 그래서 큰 무대 더 센 팀에서 해가지고 잘 풀렸으면 우승 트로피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커리어에 업적을 남겼을 텐데 음, 무관의 제왕?
Your unit is retreating. Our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s.
일단 여기 파주 연노용 했고요. 그 다음에 파주 장창 그리고 철부도 해가지고 들어갑시다. 일단 여기 바꾸고 일단은 네 번 다 바꿔야 돼. 아, 다섯 번. 아예 싹 바꿔가지고 퀘스트가 적용되는지 확인하고 철부도 데리고 들어갑니다.
Your unit is retreating. The enemy gate has been destroyed.
공성무기 병기를 설치해서 적혀놓은 거 있었지. 일단 여기 철부도 데리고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일단 여기 바꾸고 우리 이제 문 여는 중 먼저 올라간 팀도 있나?
Your unit is retreating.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천천히 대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에 뭔가? 어, 뒤에 누구 있나? 일단 우리 들어왔고요. 상대편 원거리를 잘 견제해야 되는데 여기 기병 오고 들어가요. 아, 뒤에 원거리를 견제해야 되는데 좀 더 들어가서 일단 여기 들어왔어. 아, 나 이거 이십 포인트도 가져와야 돼. 일단 이것도, 이것도 해야 돼. 좀 늦었나? 일단 우리 여기 밀고 들어가고, 나 이십 포인트, 그리고 바로 B로 가가지고 우리 애들 묶고 있어.
Our team has captured point A.
일단 이거 밀고 갑니다. 그걸 밀고 여기서 이십 포인트.
We captured a point.
생존율이 더 좋아졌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 철부도 내가 앞에서 보질 못해서. 그래도 많이 살았어요. 일단 많이 살고 애들 부르고 여기서 이십 포인트 채우면 사십, C까지.
Our team has captured point B.
지금 시작은 나쁘지 않습니다. 너무 가지 말고 잠깐 회복 한번 가자. 병사 삼십이. 그렇게 많이 잡진 못했어 아직. 일단은 포석기 준비하고. 우리 애들 어디 갔어? 여기 와 있니? 안 보인다. 오늘 중이지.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철부도. 포석기 준비. 저 위에 궁이 있으면 일단 C까지 일단 내려가고 이십 포인트
Our team has captured
일단 가져왔습니다. 우리 애들 오는 중. 구 분 이십칠 초. 저기 위에 어 이병들 한번. 아, 두터워요. 창으로 두터워요. 일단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쪽으로 돌아. 어, 야, 야, 이쪽도 막혀있어. 안되겠다. 다 막혀있어. 일단은 마케도니아 방진 때문에 좀 빠져서 여기에 포석기가 닿나? 일단 여기 우리 밀렸어요. 잠깐 돌아가지고 그러면 이쪽으로 올라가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포석기가 저기 닿을 수 있는지 저거 좀 보고 싶은데. 아, 위치가 약간 경사져가지고 되게 잘했다. 바이킹 약해. 바이킹 숫자도 적고. 아, 저 뒤에 총이 있어? 와우. 아, 투창 맞았어. <laughs> 여기는 잘했다. 여기 상대편 잘 막았다. 천백칠십오에 천십이. 음, 일단 애들은 빼고요. 오늘까지는 오전 방송으로, 어, 홍보를 합니다. 그리고 내일하고 모레는 또 저녁 방송으로 하고. 현질한 미스터? 어, 현질한 미스터 아니잖아. 그래도 어? 돈 받은 거지. 아직은 <laughs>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나 현질 안 했어. 내 소신이 꺾이진 않았어. 어, 고맙습니다. 아렐님. 어, 해석하니까 김욱님이었어요. 어, 덕분에. 일단 여기는 잠깐 우리 잠깐 빼서 저기 앞에 마케도니아 방진 뚫으려면 일단 나와 있나요? 투창 또 맞는다. 조심해야 되고. 자, 우리 편 조금만 더 있으면 뚫을 수 있지 않나? 지금 그, 그냥 때릴 수 있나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일단 그냥 들이박으면서 어, 기정 박은 분원으로 은근히 오래 살아. 확실히 철부도의 기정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얘네 체력이랑 생존력이 좋은데 자체 회복되니까 그거는 정답인 것 같아. 유사현질. 유사현질은 인정해줄게. 아이쿠. 유사현질. 제목, 제목 그렇게 하면 되겠다. 오늘 방송 제목 그렇게 할걸. 아, 진작 들었으면, 어? 한번 하면 안 바꿔가지고. 유사현질한 미스터. 내일, 내일하고 모레 방송 제목은 그걸로 할게. 음, 내일하고 모레 방송, 저녁 방송 제목은 그렇게 해야겠다. 아, 좋았어. 어, 고마워요. 딱 좋다. 응? 유사현질한 미스터. 적어놨어. 내일 방송 제목은 유사현질한 미스터로. 일단 여기 우리가 철부도 날아갔죠? 우선 여기, 여기 일단 얘네 데리고 우리 육 분 사십 초 본진 남았는데 계속 여기서 상대편이 잘 맞고 있습니다. 저기 원거리 조금만 내가 견제해주고 싶은데 앞으로 전진을 못하겠다.
포석기 날아오고, 와, 원래 이렇게 포석기 날아오고 그러면 상대편이 수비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되게 잘 막아. 어, 이 위치가 이상하게, 오, 잘 된다. 조금만 포석기 조금, 제 위치 좀 잡고 싶어. 위치 여기서. 자, 잠깐만, 이거, 아, 저기냐? 아, 이게 안 보여. 아, 이게 안 보여. 야야야야. 아, 또 죽었어. 제 위치 잡느라고 이 우리 편 다 밀렸구나. 쟤들 못 샀습니다. 어, 여기 뒤에 가가지고 공성무기랑 해서 해야겠다. 지금 우리 좋았는데, 아, 그래도 상대편도 많이 갈렸고요. 근데 아까 백 정도 차이에서 거의 엇비슷하게 여기서 많이 갈렸다. 오, 되게 치열하게 잘 싸운다. 우리 반대쪽에서 올라갔나요? 한 명. 오호, 용자. 우리 게릴라로 상대 흔들어 놓고 올라가면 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일단 올라가고 십육 초 봅시다. 아, 여기를 아직까지 지키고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해. 어, 저 창병이 안 올라가죠? 조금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거의 없어서. 아, 여기는 좀 아쉽다. 왜 이렇게 그냥, 그냥만 둘까? 좀 올라오면 되잖아 미리. 됐습니다. 일단 올라왔고요. 요 자리, 아, 이 누 따라오는 거 아니야? 여기 나가면 좀 조심스러워가지고 함부로 못 만들겠어. 원거리를 만약에 했다가 녹을까봐. 여기까지 괜찮나요? 일단 여기 밑에서 상대편 봅시다. 저거 저거 아니야? 이쪽 뒤에 사 분 사십 초. 여기 병력은 사팔이 거의 많이 갈렸어요. 약간, 약간 여기에서 병력 거의 없죠 이제. 그러면 관도로 바꿔서 버프 주면서 따라가 보자. 그리고 분위기 봐가지고 공성무기도 설치. 이쪽 오른쪽 왼쪽 이쪽이 더 낫나? 일단 여기 이쪽에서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나? 자, 우리 일단 위쪽에 가면 상대편 원거리들이 어, 야야야야야 여기까지.
Our team is about to capture the final flag.
일단 이 친구 잡고, 우리가 그냥 천하무적이었어? 어, 천하무적 장군 버프 회복하고. 우리 편이 잘해가지고, 어, 되게 치열할 때 나는 못 싸웠다. 근데 S? 어, 그나마.